딜 더 열심히 해주세요. 그 다시 말씀드리지만 힐러들도 힐 쉬울 때는 딜 해놓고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교대를 하는데도 딜이 이렇게 밀리면 안 되니까. 엠니님 바지토 바닥 조심, 러그 조심, 오른쪽 망구님 바지토. 그리고 가운데다 바닥 좀 그만 깔아. 러그 야탱님 세포 왼쪽. 님들 잠깐 딜컷. 님들 잠깐 딜컷하고 쫄딜 하세요. 님들 딜 시작. 자기 자리 가시고. 바닥 걸리신 분은 바닥 깔고 오세요.
칠토,
이쪽 분들도.
칠토,
자, 오 초에 출발. 삼, 이, 일, 출발.
수호,
한 개 바로, 바로 상계, 바로 상계, 바로 상계 해야 돼, 이쪽 분들.
천천,
끝난 거 보고 다시 붙어도 되고. 광역딜 옵니다. 오 초 후에. 오, 사, 광역딜 들어와요.
정신고리, 지혜, 어둠, 정신고리, 어둠,
개인 생각기. X 딜컷, X 딜컷, X 딜컷, X쪽 딜컷, X 딜컷, 딜컷.
영혼,
딜 시작.
서로 잠깐 하이브리드 힐하고 있어. 야탱 전부하고. 네. 버프 챙겨주시고. 오시고 제트번님 빨리. 은니님 바지토. 하나 피하시고. 또 어글 조심 바로 나오면. 오른쪽. 전환도 다시 주세요, 야탱. 토론토님 가시고. 방구님 바지토. 야탱님 세포. 왼쪽. 예, 냄새 딜컷 할게요. 쫄 잡고 냄새 딜컷 해주세요. 그냥 냄새 완전 딜컷. 쫄 잡고 냄새 완전 딜컷. 냄새 딜컷, 딜컷, 딜컷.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, 레이저. 사슬 오고. 다 같이 뒤로 달릴게요. 냄새 딜컷하고 쫄만 잡아요. 냄새 딜컷, 딜컷, 무띠, 무띠 컷. 도트도 받으지 말고. 자, 쫄 잡으세요, 쫄. 쫄 단위 딜 하시고. 레이저 보고 갈게요. 레이저 보고 갈게요. 왼쪽, 왼쪽 달려, 왼쪽 달려. 그냥 달려요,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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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이거 레이저 끝나고 넘어갈 거야. 달려, 달려. 자, 쫄딜 하시고. 자기 자리 가면서 냄드딜. 자기 자리 가면서 냄드딜. 됐어요. 좋아요. <clears throat> 바닥 조심 항상. 흰 바닥 항상 조심.
칠토.
칠토,
출발, 출발. 레이저 보고, 보고 오고. 넘어가서 바로 상계부터, 상계부터. 보고, 보고, 천천히 보고, 천천히 보고 상계.
천천,
B 십 퍼센트 딜컷 해야 돼요. 세게 딜해. 힐러들도 힐할 거 없을 때 딜해요.
정신고리, 어둠,
강디 들어와요. 강디.
병원, 정신고리,
정지휘.
레이저 나가고. 해골 잠깐 딜컷. 해골 삼 초만 딜컷. 해골 잠깐 딜컷. 딜 시작, 딜 시작. 다시 시작, 다시 시작. 됐고. 자, 부딪히지 마, 부딪히지 마. 기다려, 기다려. 아직 부딪히지 마. 됐어, 다 오세요. 블러드 물약. 자, 은리수님 바지도 준비. 광선 뒤로 나가야 돼요. 나머지 중앙 쪽으로 와 있어요. 광선 중앙으로 나가, 은리수 나가고. 바지도 깔고. 냄새 단위들 세게 미세요. 어구 조심. 자, 왼쪽, 왼쪽. 태프 주세요. 드로아프님. 자, 이제 본진 쪽 도착하시고, 가운데 모이면은 어둠을 보는 눈이 어둠 까세요. 가운데다가. 그래서 단위들 세게 밀고.
어둠,
탱한테 지금 묶업 주세요. 북탱한테 묶업.
북겁, 수호.
망구님 바지도 준비. 지금 깔아놓고. 자, 생선추물에 남은 거 다 빠세요. 남은 거 생선추물에 다 빨고. 자, 저거 바로 오세요. 바로 사슬, 사슬, 사슬. 냄드가 밀어요. 레이저 무시하고 냄드가 밀어요. 있는 거 다 올리고, 있는 거 다 올려. 개인 대각이 생선추물에 다 올려. 빨리 오고 냄드만. 무시하고 냄드만. 무시하고 냄드만. 윤회하고. 오케이. 아, 좋다. Nice. Good, good. 음. 잘하셨습니다. 시간이 열두 시 십칠 분인데.